근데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있는 튀김기 공간에서 그냥 엑스와이 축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은 위험하지 않고.
있는 치킨 해드릴까요?
그 카메라맨님, 그 창업하려고 그러면 가장 걱정되는 게 요즘 뭡니까?
인건비입니다.
그렇게 로봇처럼 하면 안 되지.
여기 아니 로봇이니까 나도 로봇처럼 하는 거야.
어, 오케이, 로봇처럼 오케이. 자, 인건비 때문에 우리 요즘 창업하는 너무 힘든데, 어, 이 로봇가 지금 나와가지고 우리 창업하시는 분들 인건비 절감하고 일도 엄청 편하게. 왜냐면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엄청 무겁단 말이에요. 이게 닭이 없어도 아무것도 내용 없어도 이게 일 킬로그램씩 하는데 이걸 계속 하루 종일 들고 털고 뭐 제끼고 하려고 그러면은 이 손목이 엄청 무리가 갖고 병원비가 더 나옵니다. 근데 지금, 어, 이런 모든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 대기업에서 나온 물건이 있습니다. 대기업 그 뭐 엘사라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회사에서 나왔는데, 어, 기본적으로 제가 프랜차이즈 납품 많이 해봤는데, 어, 이런 매뉴얼로 지금 구성되어 있거든요. 냉장고에, 어, 싱크대 이렇게 있고, 그리고 튀김기 세 개 정도 이렇게 놓고 중간중간 작업대 해가지고 여기서 뭐 무치고 튀기고 건지고 막 하는 작업 다 하는 공간이에요, 원래. 그래서 이 공간이 원래부터 있어야 되는 공간인데 이거를 사람이 아니고 이제 로봇가 대신하려고 합니다. 뭐 다른 거는 뭐 뭐니 뭐니 해도 일단 맛있게 되느냐가 중요한데, 일단 이, 이 유리막 있거든요. 이 유리막을, 어, 탈부착됩니다. 이것만 떼면 그냥 원래 우리 치킨 튀기듯이 그냥 튀기면 돼요. 이 유리막을 빼면 그냥 이건 튀김기이기 때문에.
다 다 되도록 돼 있고, 그 주문 그 튀길 때 보면 여기 이제 누르면 이제 가는데 메뉴 설정 방법으로 여기 들어가서 메뉴
어...
아,
로를 씌워놔서 이 속도는 유징 안 될 대로 좀 보시면 다 세개 놨고요.
아, 그럼 한 번에 혹시 몇 마리나 튀길 수 있어요? 만약에 치킨을 튀긴다.
여섯 마리는 계속 튀길 수 있죠.
기본이 여섯 개. 이게 더 추가가 되거나 뭐 그럴 수는 없어요.
할 수 있어요. 이제 더 해버리면 이제 요거를 요 갖다 놔면 이제 아크 될 수 있고 아크 튀길 수 있고.
어,
근데 워낙 이제 알바비가 비싸가지고,
네, 맞아요. 요즘 많이 비싸요, 인건비가.
예, 엄청 비싸고요. 또 여기 붙어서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점점 더 없고요.
어, 튀긴다.
와서 힘들어서 못합니다.
아,
이거 좀 해보시면, 그러니까 지금 치킨집에 어떻게 하는데 여기 시계 다 갖다 놔도 타이머 갖다 놓고 울리면 계속 한 마리 만들고 있거든요.
아, 예, 타이머 띠띠띠. 네.
그러니까 또 거기 맞춰서 틀어 올려야 되는데 그것도 좀 쉽지 않고.
아, 그래서 다 나오면 이제 뛸 거다. 딱, 딱이네. 아, 예, 먹어볼까요?
예, 예.
아하, 에이에스엠알 한번 하자. 음! 짱맛! 완전 맛있어요.
튀세요.
아, 한번 카메라맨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봐요.
아, 사람이 튀긴 것보다 더 맛있습니다.
아유, 그건 로봇 같은 리액션 안 됩니다.
음, 맛있습니다. 역시 정확한 시간을 찍어서 그런지. 보통 로봇 많이 보신 거는 이제 손으로 움직이는 거 많이 봤는데 그거는 좀 단점 많아요. 이 행동 반경을 너무 많이 잡아먹거든요. 거기에 사람 잠깐 들어가도 얘는 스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안전상의 문제로. 근데 이거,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부터 있는 튀김기 공간에서 그냥 엑스와이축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일단은 위험하지 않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그 이 유증기 같은 게 계속 사람한테 들어가면은 이게 근무 시간 여덟 시간씩 근무하면은 굉장히 이게 일 년씩 합치면은 뭐 가-, 그 폐에도 문제가 생기고 굉장히 건강에 큰 문제 생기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그 튀김기 유증기 올라오는 걸 이 후드가 가까이 있어서 바로 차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내에 있는 공기가 굉장히 쾌적, 쾌적해지고, 그리고 두 번째로 열기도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열이 다 퍼지는 거를 이- 일단 후드가 다 막아줍니다. 그러니까 냉난방비도 일단은 절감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튀김 망만 올리고 올리면 이제 이거를 얘가 손이 들고 튀기고 몇 분 있다가 털고 그리고 저쪽에 꺼내놓습니다. 다 완성되면. 근데 그것까지도 다 조절이 돼요. 어, 세팅을 해주셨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치킨집 운영하다 보면은 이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제 주문이 들어오게 되는데, 여기에 따라서 이제 메뉴를 분산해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헷갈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어 만약에 여러분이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을 하신다고 했을 때는 여기에 매뉴얼 다 있습니다. 그대로 다운만 받으면 이 매뉴얼대로 그대로 튀기기 때문에 뭐 맛의 일관성이 뭐 자기가 짬, 깜빡한다든지 아니면 실수한다 해서 잘못되는 경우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얼마나 얼마나 바삭한지 한번 소리를 좀 들어보세요.
털이 좀 살아서
들립니까? 이 딱딱한 소리.
아주 좋습니다.
응? 소리, 소리.
그 컬 있는 치킨 해드릴까요?
살이 정확하게 이게 안에까지 다 익었어요. 겉바속촉. 아, 엄청 유명한 그 마초키까지. 예, 예. 아니, 근데 여기, 저기, 여기는 엘지 분이신가요? 아니면 엘지 분이세요?
엘지 직원이